네, 오늘 말씀 제목은 교회의 분쟁이라는 제목이고요. 사도행전 15장 1절에서 21절인데 너무 구절이 많으니까 한 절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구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혹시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네.
네, 잘 들리나요? 네. 자, 오늘은 서론에 들어가기 앞서서 먼저 이 사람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 사람 누군지 아시나요?
마이크 주세요.
네, 마이클 잭슨이죠. 네. 마이클 잭슨은 원래 64년 그 정도 됐을 때 6살 나이였을 때 가수로 데뷔했어요. 보통 10대나 20대에 보통 가수로 이렇게 데뷔할 수 있는데 이 마이클 잭슨은 6살에 가수로 등극할 정도로 실력이 출중한 사람이었고 재능이 많은 사람이었고, 예, 또 아버지가 음악가여서 음악가로서 이렇게 교육을 막 강도 높게 해가지고 더 이제 이렇게 유명하게 빨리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흑인들이 가수들이 많이 없었어요. 흑인 가수가. 예, 팝 음악에서도 흑인을 무시하는 좀 인종차별이 있었는데 이 마이클 잭슨 이후로부터는 흑인에 대한 차별이 없어지는 그런 성과를 내는 그 정도로 이 마이클 잭슨이 노래를 너무 잘해가지고 인종차별도 없애버릴 정도로 이렇게 만들 정도로 이 빌보드 차트를 70년대부터 90년대까지 계속 1위를 유지했어요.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남자 어린아이를 이렇게 뭐 이렇게 성추행했다는 이런 소문이 퍼지면서 한순간에 이 명예가 실추돼가지고 나락으로 떨어지게 돼요. 근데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마이클 잭슨은 그렇게 한 적이 없다 해서 무죄 선고가 됐는데 그 오해가 한번 이렇게 소문이 퍼지면 이게 끝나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람 정신 이상자다 막 이런 식으로 언론에서 마이클 잭슨을 힘들게 했는데 2차 공판까지 가가지고 2005년도까지 1990년도부터 계속 그 재판이 안 끝난 거예요. 그러다가 결국에는 병이 왔어요. 몸에. 안 한 거를 했다고 억울하게 누명을 받으니까. 그래가지고 병이 와서 음악 활동을 못 하다가 그때 이제 7월 달쯤에 2005년 5년도 7월 달쯤에 다시 재개를 한다고 했는데 런던에서 그때 6월 달쯤에 이 사람이 약물 과다 복용으로 사망하는. 근데 그 주치의가 이렇게 했다고 하는데 주치의한테 이 사람이 시켰다고 나중에 그렇게 밝혀졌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자살하는 걸로 이렇게 돼버렸죠. 그래서 자녀들도 있고 엄청나게 성공하고 돈도 많이 벌고, 예, 마이클 잭슨 대저택에 가면 방이 106개나 된대요. 106개. 집에 방이 106개나 된다니까. 그 정도로 큰 집이 있는데도 행복하지가 않은 거예요. 항상 약을 많이 먹고 성형수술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나중에는 햇빛을 이렇게 받을 수가 없는 피부가 돼버렸어요. 너무 성형수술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예. 흑인인 게 싫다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에는 허무하게 이렇게 죽게 되었습니다. 근데 마이클 잭슨 옆에 우리 복음 가진 렘넌트가 한 명이라도 있었으면, 예, 복음을 전했으면 이 사람 그렇게 허무하게 안 죽었어도 됐을 텐데 이렇게 갔어요. 자, 마이클 잭슨도 성공했지만은 반대로 성경의 인물도 봐야 되는데 이 다니엘이라는 인물도 총리가 돼서 그것도 바벨론이 다스리는 전 나라를 다스리는 총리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마이클 잭슨처럼 이 다니엘도 성공했죠. 근데 이 다니엘은 그걸 성공이라고 여기지 않았어요. 그때 그 자리에서 하루에 3번씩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왜 우리 민족이 바벨론의 노예에 돼가지고 이렇게 포로로 끌려왔나? 아, 복음을 놓쳐서, 예배와 기도를 놓쳐서 그랬구나. 이거를 알고 깨닫고 이유를 알으니까 뜻을 정하고 하루에 3번씩 기도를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이 왜 예배를 드려야 되나? 왜 기도를 해야 되나? 그 이유를 정확하게 붙잡으셔야 돼요. 자, 어제 렘드 전도학 메시지 이 목사님이 뭐라고 했냐면 에덴 동산, 홍수, 바벨탑 사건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에덴 동산 사건은 혹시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어긴 사건이잖아요. 근데 그 주제가 뭐냐면 사단이 얘기한 말이 가장 포인트인데 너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이게 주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들을 필요 없다. 하나님 말씀 따라갈 필요 없다. 네가 네 마음대로 하면 된다. 이게 창세기 3장의 주제예요. 근데 지금도 그러고 있죠. 지금도 이 뉴에이지 단체는 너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그러면서 명상을 해봐. 명상을 하면 우주의 힘을 네가 얻어서 네 속에 있는 잠재적인 신이 깨어나는 거야. 근데 그게 신이 아니라 귀신의 힘인데, 예, 그걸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가지고 명상을 한 스티브 잡스가 스마트폰을 만들어내고, 명상을 했던 해리포터 작가가 해리포터를 만들어내고, 각종 업체에서 지금도 작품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명상을 매일 하면서. 그리고 홍수 사건, 네피림 운동인데 뭐냐면 육신적인 운동인 거예요. 육신적. 그러니까 사람들이 영적인 것 하나도 다 모르고 육신적인 것만 눈에 뜬 거예요. 그걸 보고 이제 귀신의 힘을 얻는 네피림 운동이라는데 지금도 하고 있어요. 명상 운동으로. 그리고 프리메이슨도 접신 운동하고 있고, 회관에서. 프리메이슨 회관이 있거든요. 그리고 바벨탑 사건. 사람들이 언어가 하나일 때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께 도전한다고 그렇게 했었던 사건이죠. 근데 하나님이 언어를 흩어버리는 바람에 같이 탑을 세우질 못하고 흩어지게 됐는데, 유대인들이 또 이 똑같은 짓을 하고 있어요. 예. 하나님의 언약을 놓치고 예수 그리스도 놓쳤으니까 언약 놓친 거죠. 그 놓치고는 티쿤 올람이라는 사상이 있어요. 유대인들 사이에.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들은 세상에 태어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은 멋있는데 깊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 없이 우리의 노력으로 바벨탑 쌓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전 세계의 노벨상 3분의 1 다 갖고 가고, 지금 제임스 카메론 감독 비롯해서 우크라이나 전쟁을 지금 거의 승리로 이끌고 있는 젤렌스키 대통령 비롯해서 모든 사람이 다 거의 유대인이죠. 근데 유대인들이 전 세계를 지금 장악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 놓치고 이렇게 살아가면 그러면 잘 돼야 될 텐데 하나님은 그걸 가만 놔둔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그때마다 시대적 종말이 왔는데 재앙과 질병과 정신병 시대가 왔어요. 흑사병이나 세계 1차, 2차 대전이나 또 18,000번의 전쟁 또는 화산 폭발 이런 걸로 인해서 재앙이 온단 말이에요. 지금도 뭐 백두산이 2025년도에 폭발한다고 하는데 터지면 일단 난리 나는 거예요. 우리나라만 난리 나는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빙하기가 올 수 있대요. 그러니까 옛날에 탐보라 화산이 터졌는데 말레이시아에서 전 세계적으로 경제 공황이 올 정도로. 근데 그게 화산 폭발 때문이었던 그 이유를 몰랐대요, 그 당시에는. 근데 지금 과학이 발전돼서 확인해 보니까 그때 그 화산 폭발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기근이 왔고 다 식물이 말라 죽고 태양빛을 가려서 여름이 없어지고, 예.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1800년도에, 1817년도에.
그러니까 화산 폭발 하나로도 전 세계가 재앙이 올 수 있는 거예요. 질병지대가 왔죠. 지금 저도 <laughs> 코로나 걸려가지고 이렇게 뭐 몸은 아프진 않지만은 제가 교회 갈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예배를 하는데, 지금 중국에 봐봐요. 50만 명이 넘게 코로나 걸렸다 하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50만 명인데 중국 하나만 또 50만 명이에요. 그 우리나라도 지금 입국을 제한시키고 있는데 앞으로 더 심해질 거라는 거예요. 코로나뿐만 아니라 정신병 시대가 온다. 이번 주에 그 연쇄살인마 뉴스에 나왔죠. 전 여자친구 죽이고 택시기사 죽여가지고 장롱에다가 넣어놓고. 예. 그래 이 사람을 지금 붙잡혔는데 더 죽였을 수도 있다. 그냥 더 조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냥 얼굴 다 밝히고 지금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왜 그러냐? 왜 그런 사람들이 계속 연쇄살인마들, 이런 정신병자들이 넘치고 있냐? 왜 마약이 판을 치고 있냐? 복음이 없어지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영혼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게 정상이기 때문에 하나님 떠나는 영적 상태로는 부작용이 나타날 수밖에 없죠. 영적 문제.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복음이 각인돼야 돼요. 이삭처럼. 이삭도 어렸을 때 아버지가 하나님이 이삭을 바치라 해가지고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이 바치지 마라 해놓고는 수양을 딱 준비했잖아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 상징하거든요. 우리 여러분들과 저는 원죄 문제와 이 자범죄, 조상의 죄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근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 대신 그 죄값을 치르게 해서 우리를 구원시킨, 그걸 보고 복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이 열리고 마귀의 권세에서 빠져나오게 됐죠. 그걸 보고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바로 그 자체가 복음이에요. 이 복음이 우리에게 각인돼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삭이 어떻게 됐냐면 한 해 농사를 지었는데 100배 축복을 받았어요. 100배. 예. 그리고 샘을 그때 팠거든요. 거기 이스라엘은 사막 지역이라 석유보다 물이 더 중요해요. 근데 우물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물을 팠는데 나쁜 놈들이 뺏어간 거야. 한 번. 또 팠는데 또 뺏어가요. 두 번 정도 뺏겼어요. 그러고 나서 줘놓고 또 다른 데 가서 또 우물을 팠는데 샘의 근원을 얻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아까 우물을 뺏어갔던 그 사람들이 이삭을 보고는, 아, 넌 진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하고 나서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전도라고 하는 거예요. 전도. 르호봇의 축복. 그래서 여러분이 복음이 각인되면 이삭처럼 빛의 경제의 축복을 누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난주 강단 메시지 1부, 2부 제목이에요. 첫 번째 일어난 사건, 뭐 어떤 사건이었죠? 앉은뱅이 일으킨 사건이죠. 그래서 절대 불가능을 깨달아야 절대 가능을 도전할 수 있다. 내 자신으로는 절대 불가능이라는 걸 깨달아야 절대 가능인 예배와 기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어중간한다는 거는 이 절대 불가능이 아직 안 깨달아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 말이 철저히 절망해야 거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다. 그거든요. 그건데 여러분이 철저히 절망하려면 위험해요. 그래서 철저히 절망할 때까지 가지 마시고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하는 게 그게 정상적이고 좋은 방법입니다. 예배 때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꼭 영적 문제 다 체험하고 실패하고 인생 막 끝까지 다 경험하고 이렇게 해서 깨닫는 것보다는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에게 깨달을 수 있는 성령의 충만함을 주세요. 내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시다면 나에게 깨달음을 주세요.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예배드려요. 네. 그래서 앉은뱅이를 다른 사람들은 막 육신적으로 경제적으로 도움을 줬지만은 베드로는 어떻게 했어요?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준다. 이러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했잖아요. 그래서 복음을 전해준 거예요. 네. 여러분이 복음을 전해주는 사람이 돼야 돼요. 이 사람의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그래서 친한 친구라면 뭐 선물도 줄 수 있고 맛있는 것도 사줄 수 있지만은 그 친구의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친구가 영혼이 구원받는 거예요. 나중에 천국 갈 수 있도록. 그게 가장 최고의 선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2부 예배는 뭐냐면 영원전의 증거로 주신 그 이름, 바로 예수 이름이죠. 마태복음 1장 21절에 나와 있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그래서 죄에서 구원하는 그 예수 이름, 그분이 그리스도죠. 그래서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주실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사도행전 4장 12절. 13장에 예수 이름으로 그 바보섬에서, 바보 지역에서 그 무당 엘리오마가 완전 꺾여버렸죠. 눈이 어두워져 버렸죠. 사도행전 16장에 보니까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이 치유됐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도행전 19장에 보니까 우상 숭배하는 마술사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꺾여가지고 마술사 책들을 다 불태워버리고 우상 현장이 무너져 버렸죠. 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또 이 이름을 기억하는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이 다른 것보다 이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 예, 아셔야 됩니다.
자, 이번 주 본론입니다. 1번, 분쟁의 뿌리가 뭐였냐. 오늘 본문에 나온 사도행전 15장인데 나중에 한번 여러분이 읽어보세요. 전체를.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뭐냐면 율법 전통에 대한 얘기예요. 모세 율법 중에 할례가 있어요. 혹시 할례가 뭔지 알아요?
잘 모르지.
할례. 잘 모르죠? 할례는 뭐냐면 그 남자 어린아이들 포경수술하는 거 있잖아요. 그게 할례예요. 근데 성경에 이 할례가 뭐냐면 구약에 구원받는 이게 조건이었어요. 남자한테만. 그래서 구원의 기준으로 그때 예수님 오기 전에 이렇게 표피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게 무슨 상징이냐? 앞으로 예수님이 오셔서 살이 찢기고 피를 흘리고 십자가에서 우리 원죄를 위해서 죽으실 거다라는 것을 예표하는 거예요. 예표.
피.
니는 이렇게 조금 잘랐는데도 아프냐? 예수님은 온몸이 찢겨서 죄 문제를 해결하실 것이다. 메시아가 앞으로. 그거를 예표하는 거예요. 할례는. 근데 이 할례가 어떻게 여기 나와 있죠. 출애굽기 4장 25절에 십보라가 돌칼로 이제 자기 아들 표피를 잘랐죠. 이게 뭐 할례라고 하는 거예요. 모세가 죽을 뻔했을 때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 시키는데 자꾸 안 하니까 영혼을 불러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이제 십보라가 그걸 깨닫고 피 언약으로 내세운 거잖아요. 그래서 모세가 안 죽잖아요. 그렇죠? 이게 할례인데 근데 이것 때문에 다툼이 생겼대요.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예수님 이후로는 할례를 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 이후로는. 왜냐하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예수님 이후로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면 끝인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이 이방인들도 할례를 해야 된다. 예수님 영접을 했지만은 그래도 할례도 받아야 된다. 이런 식으로 변질시킨 거예요. 약간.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툼이 생긴 거죠.
음.
이방인에게도 할례를 받게 해라. 근데 이게 뭐냐면 할례의 내용은 까먹어버리고 이게 전통이 되고 형식화되고 모양만 남은 거예요. 우리도 어쩌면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예배는 드리고 있지만은 예배의 모양은 있지만은 어쩌면 우리 마음은 딴 데 갈 수 있어요. 어쩌면 우리 생각은 딴 생각할 수 있다니까. 그러면 내용을 놓친 거예요. 내용. 여러분 유대인처럼 할례를 딱 붙잡고 할례 내용을 놓치면 안 돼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 이거를 기억하라는 건데 그 내용을 놓쳐버리니까 이렇게 전통 율법 가지고 싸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할례 자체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십자가, 피 흘리심.
근데 이제는 뭐냐? 히브리서 10장 14절에 보니까 뭐라 돼 있냐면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위하여 한 번의 제사, 십자가에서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이제 영원히 온전케 했기 때문에 할례를 안 받아도 되는 거예요. 받아도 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순간 하나님 자녀 되는 거예요. 자, 이번에 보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제자들이 요동하는 거예요. 예. 또 이제 그 다음 또 변론이 있었는데 앞에 거는 육신적인 거 가지고 싸웠다고 하면 두 번째는 마가 요한을 데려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 가지고 이제 싸운 거예요. 1차 전도 여행 때 구브로 섬에서 이제 그거 보고도 육지로 갔을 때 도망갔잖아요. 힘들다고 마가 요한이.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이제 전도 여행 떠날 때 바나바랑 바울이 크게 다투죠. 바나바는 데려가라. 바울은 싫다. 한번 전도 현장에서 이탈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더 시간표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자기는 실라를 데리고 가겠다. 그러니까 둘이 싸웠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에서 사도들 앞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많은 변론을 하고 했는데 바울이 이방인들에게 구원한 그 구원 사역을 포럼을 합니다. 여러분이 항상 누굴 만나면 전도 현장, 말씀 포럼, 전도 포럼이 돼야 돼요. 베드로와 12사도 앞에서 바울이 이방인들을 이렇게 전도했다 이렇게 포럼을 하니까 베드로가 완전히 은혜 받아가지고 원래 유대인들은 이방인들한테 복음 안 전하거든요. 근데 이방인을 괴롭히지 마라 그러면서 이방인 중에도 돌아오는 자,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를 괴롭게 하지 말고 이 말을 베드로가 말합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선포를 해요. 예루살렘 교회에. 우리들만 복음 전하지 말고 이방인들한테도 복음 전해라. 그때 예루살렘 교회는 이방인들한테 복음 안 전했거든요. 그렇게 이제 말씀 포럼, 전도 포럼을 하는 와중에 이런 변론이 다투다가 그렇게 올바른 방향으로 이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자, 세 번째, 베드로, 바울, 바나바가 말한 복음이 뭐냐? 베드로는 뭐라고 했냐면 그 말씀을 듣고 나서, 포럼을 듣고 나서 우리를 택하신 이유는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을 위한 것이다. 이렇게 성경에 적혀 있어요. 그래서 차별을 두지 마라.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서 증언해라. 네. 여러분에게 전도 선교가 관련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이 전도 선교와 관련이 있다면 여러분 무조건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무조건 여러분 사업은 빛의 경제 축복을 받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 사업과 여러분 학업, 학교, 학원 현장에서 전도 선교랑 연결되려면 어떻게 될까? 그걸 여러분이 고민하시면 돼요. 그걸 기도하면 돼요. 그래서 구원의 길 외우는 건데 여러분이 이 방향으로 가야 돼요.
바울과 바나바는 이방인에 대한 전도 현장을 포럼했어요. 말씀 성취된 부분과 전도 포럼. 사람 얘기, 교회 얘기하지 말고, 누구 핑계 대지 말고, 어떤 문제 얘기하지 말고, 무조건 말씀 포럼, 전도 포럼. 그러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포럼이라는 거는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포럼은 다른 사람도 그렇게 하게끔 만드는 게 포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말하면 자랑하는 것 같아. 그래서 말 안 하지 마시고 말은 해야 돼요. 이번 주에 역사 일어난 거 전도 포럼, 말씀 포럼 얘기해야 돼요. 그냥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니까 분명히. 그래서 여러분이 누구 영접했거나 또는 말씀이 이렇게 성취됐거나 그거를 항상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게 선한 영향을 미치게 돼요. 잠깐만요. 네, 야고보가 마지막 3번, 가로 3번에 구약시대 선지자들의 말씀이 성취됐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서는 이제 바울을 지금 사도로 인정할 것이냐 그 문제를 가지고 또 불렀었어요. 근데 이제 바울을 사도로 인정하거든요, 여기서. 근데 그 근거로 야고보 사도가 뭐라고 얘기를 했냐? 과거에 선지자들이 하신 말씀이 바울 현장에 지금 성취가 되었다. 그래서 바울도 사도로 인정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어떤 거를 결정하고 확인하고 선택할 때 여러분 생각대로, 경험대로, 또 옆에 사람 말대로, 누구 말대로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에서 결정하세요. 하나님 말씀 따라 결정하는 게 성령 인도예요. 하나님 말씀 외에 내가 결정한다. 그럼 망하는 길입니다. 보나마나 뻔합니다, 그거는. 그래서 여러분이 항상 말씀, 부서 예배 말씀, 1부, 2부 예배 말씀, 렘넌트 전도학, 이 메시지를 머리에 계속 넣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매일 메시지를 들으라고 하는 것도 메시지가 생각이 나야 되니까. 네. 메시지를 적으라고 하는 이유도 지금 안 적고 있으면 메시지 기억 하나도 안 나요. 끝나고 나서 포럼 한번 해보세요. 안 적은 사람이랑 적은 사람이랑 차원이 다릅니다. 안 적은 사람은 30%밖에 기억이 안 남아요. 근데 그냥 적기라도 습관적으로라도 적은 사람은 70% 이상 남는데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적으라는 거예요. 적고 기도문으로 적어라. 그래서 일주일 동안 기도해봐라. 여러분이 기도하면 내가 지금은 잘 안 믿어지고 잘 못 깨닫는 것 같아도 좀 더딘 것 같아도 성령님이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기도하면.
자, 결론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그 내용이라는 거예요. 할례의 내용. 할례 자체는 전통일 뿐이고. 그래서 예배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이걸 기억하는 게 예배입니다. 이걸 놓치는 순간 그건 예배가 아니라 우상숭배가 되는 거예요. 이걸 놓친 교회는 성전이 아니라 신전이 되는 거예요. 이걸 놓친 개개인들은 종교생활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 복음 이거를 항상 기억하는 게 기도고 예배라는 거. 근데 그 기억하는 게 뭐 어쨌다는 거냐? 그게 여러분에게 힘을 주게 만들어요. 여러분의 학업이 되어지게 만들고 사업에 하나님 역사하시고. 네. 그래서 이 복음은 세계복음화하라고 준 것이에요. 전달하라고 준 것이죠. 베드로전서 2장 9절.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지만은 거룩한 나라지만은 이 아름다운 빛을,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기 위해서 너희를 불렀다. 그래서 여러분만 잘 먹고 잘 살아라. 뭐 공부 잘해라. 성공해라. 돈 많이 벌어라. 이렇게 해서 예수 믿으라는 게 아니고 복음 전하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복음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여러분 절대 이거 놓치지 말고 내 인생 방향이 전도 방향으로 가야 돼요. 열심히 일만 하고 공부만 하고 그렇게 살다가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내 방향이 당장 지금은 내가 전도를 못해도 내가 지금 전도의 방향으로 가고 있나? 내가 최소한 명단 놓고 기도하고 있는가? 내가 최소한 구원의 길 아직 못 외웠어도 구원의 길을 오늘 하루 종일 한 번이라도 읽었나? 그게 최소한 전도의 방향으로 내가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하루에 한 번도 구원의 길을 안 읽는다. 일주일에 한 번도. 물론 영접은 못 시킬 수도 있지만은 구원의 길 안 하고 명단 기도 안 한다는 거는 아예 전도에 관심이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전도에 관심만 가져도 당장 구원의 길을 막 거창하게 외우라는 게 아니고 지금 내가 마음이 어디에 있냐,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의 방향으로 가고 있냐, 그걸 여러분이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적용시킨다면 여러분이 예배 기도가 전통화되면 안 돼요. 예배 기도가 형식화되거나 모양화되면 안 돼요. 껍데기만 맞는 그런 껍데기만 남으면 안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구원에 대한 감사가 되어져야 돼요. 아, 하나님 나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서 나를 위해서 대신 피 흘리시고 이 죄 문제를 완전히 끝냈구나. 그거를 기억하는 겁니다. 오늘도. 그래서 그게 예배고 기도예요. 그걸 믿는다면 여러분 일주일 동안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돼요. 믿는다면. 그러면 믿는 그거에 대한 결과는 오게 돼 있어요. 응답으로.
자, 오늘 기도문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음의 내용을 잊어버린 유대인들의 전통과 율법처럼 우리도 예배와 기도의 모양은 있으나 그 내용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의미를 놓치지 말게 하옵소서. 육신적 분쟁이 아닌 영적인 분쟁을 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시대적인 절대 계획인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예배와 기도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평상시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 세상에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방해하는 어둠의 세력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